이 공식을 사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볼게요. 일단 2분의 1이 2의 마이너스 1승이잖아요. 그래서 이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나가서 마이너스 로그 2의 c분의 b가 2가 나와요. 그럼 이거를 이 공식을 사용하면은 나누면 이거 역수해줘서 이게 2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마이너스를 앞으로 넘겨서 그것도 나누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 공식을 이거 두 개를 활용해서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걸 먼저 변형해보면 이거예요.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일단 더해보면은 두 개를 곱해주면 되니까 그 나와요. 그럼 이거 두 개가 똑같으니까 이거 두 개를 더해주면 된다는 말이니까 이게 2고 이게 1이니까 더하면 3이 나옵니다.
와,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
우와.